오늘 이 문제는 유명한 수읽기 문제입니다. 흑이 둘 차례로 이 백집 안에서 수를 내는 문제인데요. 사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백대마를 잡을 수 없어요. 잡을 수 없습니다. 잡으려고 하면 안 되고요. 수를 내서 여기 지금 열두 집이 나 있잖아요. 이 열두 집을 없애는 그런 문제입니다. 자, 일단 어디가 급소로 보이세요? 일단 끊는 거는 어디든 안 됩니다. 이렇게 한 칸 뛰면 너무나, 예, 너무나 간단하게 안 되는 게 보이시죠? 반대쪽 끊어도 마찬가지로 끊는 거는 너무 간단하게 안 되고요. 끊는 건 답이 아닙니다. 그러면 이제 이런 형태에서는 좌우동형은 중앙이 급소다라는 것 때문에 중앙 쪽이 급소라는 건 알겠는데, 요 아래인지 요 위인지가 헷갈릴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아래는 위에다 붙이는 순간에 위쪽에 백은 한 집이 나 있고 백, 흑은 아래에서 한 집을 만들 수가 없잖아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다. 다 해도, 이것까지 다 해도 여기도도 심지어 손을 빼도 안 돼요. 예. 손을 백이 빼고 이런데 둬도 흑이 두면 그때 둬도 안 될 정도로 좀 여유 있게 안 됩니다. 그래서 첫 수는 무조건 여기에요. 첫 수를 여기다 놓고 그 다음부터 풀어봅시다 라고 하는 게 맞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일단 여기서 흑이 여기다 놓으면 백은 어디다 놔야 될까요? 이런 데 두는 건요, 예, 한 칸 뛰기만 해도 벌써 비깁니다. 왜냐하면 백집 모양이, 예, 이런 데다 집을 내겠다고 하는 게 다 옥집의 형태이기 때문에 집이 날 수가 없어요. 이런 데 둬도 이렇게 두고 백이 나야 됩니다. 그러면 흑이 선수로 비겼어요. 대득이죠. 물론 이제 이거 먹여치면 여기서 흑이 패를 할 수도 있고 그냥 이어도 비깁니다. 이어도 흑이 한 점을 따냈잖아요. 여기 백집에서 흑이 한 집을 낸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백이 쫄딱 망한 거죠. 이 수는 잘못된 응수고요. 백은 요 아래로 받는 건데 여기서 정답을 잘 찾아야 됩니다. 지금 보신 것처럼 일단 이 문제는 정답을 먼저 설명하고 그 다음에 오답을 보는 게 조금 더 이해가 빠를 거예요. 지금 보시면 가운데로 이렇게 해서 좌우동형은 중앙이 급소라고 그랬죠. 흑이 여기 가운데다 놨고 백이 놨기 때문에 흑이 또 요 아래에다 두는 게 정답이에요. 백이 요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을다, 없습니다. 백이 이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 요때 요 잡은 쪽에 반대 방향을 끊는 거예요. 그러면 뭐 이렇게 두면 여기다 둬서 이거 따내고 이렇게 둬서 뭐 이렇게 해서 산다. 뭐 백이 살았죠. 망했죠. 이건 뭐 정답이 아니고요.
당연히 여길 두고 여길 끊으면 이거 이어야죠. 이거 버리면 안 됩니다. 어차피 안 죽는데 버릴 이유가 없는 거예요. 백이. 백 안 잡힙니다. 대만은 안 죽어요. 그러니까 뭘 버리고 일부만 살겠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다 살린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여기 끼우고 그러면 따야죠. 단수 치면 있고 이렇게 돼서 빅인데 백이 한 점을 땄으니까 아까 열두 집 모양에서 백이 한 집 나고, 예, 백의 선수로 빅 나는, 그러니까 이제 흑이 마지막 수를 뒀으니까 백이 선수를 잡게 되는 그런 형태입니다. 요거는 빅이에요. 여기 흑이 못 들어갑니다. 따내면서 살아요. 자, 이게 정답인데요. 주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. 이걸 왜 제가 정답을 먼저 보여드렸냐. 이거 끊어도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거 끊을 때 여기를 잇거든요. 그리고 끼우면 똑같은 거 아니냐. 이거 둘 때 요거 먹여치면 따야 되고 단수 치면 있고 이렇게 되면 똑같은 거 아니냐. 예, 그거는 혼자만 해서 읽기입니다. 여길 끼우면요, 이렇게 빠지는 수가 있어요. 단수 치면 있고 단수 치면 이은 다음에 흑이 이을 수가 없습니다. 이으면 따서 살아요. 수가 하나도 안 났죠? 여기 열두 집이 났습니다. 여섯 개 따먹은 거에 플러스 여섯 집에서 열두 집이에요. 좀 머리를 써서 어 이거 이어서 그런가 보다. 여기 먼저 두면 어떨까? 예, 여기 이으면 똑같습니다. 여기 두면 똑같고요. 흑이 이쪽을 이어도 이렇게 이으면 똑같아요. 여기 이을 수가 없어요. 흑이. 그래서 살아있는 겁니다. 즉 이렇게 된다면 안 돼요. 그러면 여기를 두고 여기 둔 다음에 지금 여기 둬서 빠져서 안 된 거 아니에요? 그럼 아까처럼, 예, 아까처럼 여기 밑에 지금 붙여도 되는 거 아니냐? 이렇게 받으면 이렇게 비기는 거 아니냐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바둑이 수순이 얼마나 중요하냐? 그러니까 수순에 따른 수읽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게 지금은 여기다 붙이면 이렇게 오른쪽을 잇습니다. 끼울 때 이렇게 잡으면 흑은 다 자충이 돼서 어디를 못 두고요. 백은 이제 잡았으니까 안 두지만 흑이 손을 뺄 때 이렇게 둔다. 그러면 살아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자체로, 이 자체로 여기에서 백이 흑을 다 잡고 여덟 집에 아홉 열, 열하나, 열두 집. 똑같습니다. 한 집도 못 줄였어요. 자, 그러니까 이건 틀린 겁니다. 그래서 수순을 잘해야 된다는 게 먼저 붙이지 않고 끊는 거는 이은 다음에 여기다 두면 오른쪽, 또 여기다 두면 요 아래 빠지는 거로 아무 수도 안 됩니다. 그런데 여기를 먼저 붙이면, 즉 아래를 붙였을 때 이 아래를 방치하고 위쪽을 잇는 거는 안 돼요. 이 반대 방향으로 단수를 쳐주면, 즉 잇는 거에 반대 방향으로 단수를 치면 백이 이을 때 여기 끊겨서 다 잡힙니다. 그렇다고 여기를 안 잇고 이쪽으로 두는 거는 이걸 따내요. 그러면 여기다 두면 된 것 같지만 요렇게 흑이 둬서 이게 단수를 흑이 칠 수가 있죠. 그러면 유가무가로 백이 다 잡힙니다. 여기에서 요렇게 두는 게 조금 좋은 수라서 이렇게 되면 이제 빅을 만들 수가 있죠. 흑이 단수 치면 이어서 빅이 되는 건데, 다만 흑, 이거는 흑한테 선택권이 있어요. 흑이 여기 먹여쳐 갖고 패를 하는 게 있습니다. 전체가 패가 나면 살아있다고 볼 수가 없죠. 반만 사는 거죠. 반은 죽었고. 그러니까 백도 최선은 이 아래를 흑이 붙였을 때 반드시 단수를 쳐줘야 됩니다. 그리고 단수를 안 치고 다른 데다 두면은 금방 수 크게 나는 거다. 보셨죠? 이때 흑은 어디든 끊으면 바로 수가 납니다. 여기를 끊어도 예, 이쪽을 이어야 되니까 이렇게 먹여쳐서 빅이 되는 거고요. 이 지금은 이제 어느 쪽을 끊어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를 끊어도 여기 이어야 되는데 예, 먹여쳐서 예, 빅이 됐죠. 그래서 이렇게 좌우동형은 중앙이 급소다 라는 바둑격언이 가장 잘 맞는 수읽기 문제로 이 형태는 굉장히 유-, 유명한데요. 단점이 많아서 아무데나 놔도 수가 날 것 같지만 궁도가 워낙 넓다 보니까 그렇게 간단하지만은 않고, 이 급소를 놓고 백이 밑에 둘 때 한 번 더 좌우동형 중앙 급소에다 놔야 되고, 이때 백은 단수를 치고 끊으면 잇고 먹여쳐서 딸 때 이렇게 백이 한 집 나고 비기는 거로 끝나는 게 이 문제의 정답입니다. 이 문제 아주 유명한 형태의 문제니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